뭐야, 뭐야.
오, 오.
어,
난 가시지.
<laughs> 너님은 가시오.
그거요. 아니, 마님.
많이 인사드리겠사옵니다.
어,
어디로 갈까요, 마님?
마님의 명령을 받들겠사옵니다.
우리는, 우린 야신나야로 간다.
신나예스나 여기서 한번 인력거를 한번 구해봤사옵니다.
알겠사옵니다. 차를 한번 인력거를 구할까요?
마차 구해오러라!
사람이 가고 있어.
<laughs>
우리랑 똑같은
하허,
아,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군. 어허, 저거는 조씨 양반네인데. 저 양반네가 얍삽하기로 유명하오.
하,
차를 뺏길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돼.
아.
무슨 소리요? 내가 조씨인데.
<laughs> 나 지금, 나
그 마님 오라버니 아니요? 저 벌써 차 구하러 가는데. 어허, 이러면 아니래요. 빨리 차를 구해야 하는 거를.
도서방 지금 늦었어.
차가 없어.
보이지 않소. 차가 없어. 심지어 집에 못 갈 것 같소. 차를 찾았소.
차를 찾으셨소.
로드킬을 3명을 해보겠소.
어허, 마님부터 태우는 게 우선이거늘.
마님의 우리 생각보다 더 멀리 계시오.
마님 어디 계신?
마님
아이쿠!
<laughs>
요서방, 나 좀 태우고.
감서방이라고 몇 번을 말하오.
아, 난 요서방이라 할래. 나 좀 태워줘.
여기.
어마, 잠깐만! <laughs> 아이씨.
그들 어허 물결 물결표 어디서 내 말투를 비읍
<laughs>
감서방이라고 하라 그러지 않았소.
<laughs> 아니, 씨.
다시 말하시오. 감서방이요, 요서방이요.
아, 강서방 하겠소. 창경궁으로 가주시오.
창경궁. 여기가 창경궁으로 들어간 입구요.
여기가 입구란 말이오. 전 이런 데를 데려다 달란 적이 없소만.
아,
금지라고 가 마님자의
알겠소.
잠깐만. 순간 본분을 잊을 뻔했소.
뭐하라 그랬소?
그 뚝배기를 본능적으로 먹어버렸어. <laughs> 허허.
허허, 저자를 매운쳐라.
허허.
남더봉
허허. 오, 뭐야, 어?
이걸 맞춘다고?
에?
영화 많이 나옴.
이걸 맞춘다고? 전쟁이 일어났소!
하, 이게 무슨 소리요?
아니, 왜구의 침략이오. 모두 몸을 피하시오. 오호, 카구팔이 있군.
걔가 어느 날 서방.
차 가져오시오.
아, 마님, 화승총을 대령하겠사옵니다.
어, 줬어.
일로 오시오.
어서.
재미있다.
마님 어디까지 간 거요?
일로 오지 마시오. 여기 나 혼자 살 거예요.
거기 종로경찰서 아니요?
저리 가시오.
아, 종로경찰?
이따 오시오. 이따 오시오. 이따가 오시오. 오지 마시오.
알겠소. 그 탐욕이 넘쳐나는구려.
과연 무엇 때문에
조용히 하시오.
알겠소.
그렇게 탐욕 부리다가 아까 맞아 죽지 않았소?
약간 다시 하는 그럼 내가 타고 가겠소.
아니요.
인력거는 나의 것이오.
네, 저희가 쏘는 것 같.
네.
오!
저기 누가 날 때려. 아.
아우.
찾았어.
아,
화승총으로 열심히 쳐다보고. 뭐야, 뭐야.
오, 오.
어,
난 가시지.
<laughs> 너님은 가시오.
어찌.
빨리 저 양반들을 박살하시오.
쌍놈들 저거.
사람 소리가 났소만. 여기 있어. 아니, 이 뒤로
마님 양반의 목을
잡으시오.
돌고 있어.
그거요. 부서방.
와.
부서방에 가시 지붕을 뚫고 나갔어.
오호. 내 가시 참 길구만.
보통 택시라고 하지 않,
이런 거 택시라고 하지 않소. 오호, 벌써 근현대 시대로 넘어갔단 말이오.
어,
자꾸 시대를 역행하는구만.
뭘, 시대를 초월하는 마음이요.
마님 도착했소. 승차감은 어떠셨습니까, 마님?
상당히 불편하셨다고 하오.
너무, 너무 덜컹거렸어.
너한테 안 물어봤소.
아, 다시 택시가 되었구만.
아, 기름 넣을 거요.
마님 어르신이 불편하고요.
택시.
기름, 기름!
마님, 기름을 밖에서 넣는 것이 옳은데 어찌 안에서 기름을 붓는다
<laughs>
<laughs>
말소.
도택시를 타고 일단 빠져나가겠소. 조선시대에 택시가 있다면 믿겠소.
조선시대에 화승총과 기관 단총을 쏘는 것도 이상해요.
보급이 있소.
저거 먹지, 아니, 도망가시오. 저거 안 먹을 거예요. 저거 독이요.
저기 그로자의 냄새가 나오.
<laughs> 또,
아니야.
<laughs>
아니야. 무서워.
마님 말씀을 듣겠소.
왼쪽에 사람이 있는 거 같소. 저기 보이지 않소?
사주기사의 냄새가 나오.
오!
다리, 다리 안 건너도 돼. 다리 안 건너도 돼.
우와! 우와!
다리 안 건너도 돼.
우와! 우와! 잠깐만!
한번 박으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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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이요. 이건 기절이요.
안 돼! 안 돼!
이건 기절이요.
도망갈 거야.
살아남았어.
오!
살아남았어.
오, 살아남았어. 오,
아,
우리 마님이 살지 못하셨어.
마님! 마님! 마님 안으로 들어오시오! 마님! 안으로!
아니, 아니,
저기 연막 뿌려줘야 돼.
차가 한 대 더
S에서, S에서.
들어오시오.
다가오고 있어. 아니, 피를 드시오.
아니, 일단은 살리는 게 우선이요.
체력 회복을 하시라고.
빨리 들어오시오.
같이 죽을 수도 있어.
아하, 나의 목숨보다 마님의 목숨이 더 중요하오.
아하, 그러면서 피를 드셨네. 글로 올라가시면 안 돼요.
방금 밑에, 밑에 저기 사람 있어.
왜 오른쪽 오른쪽에 오른쪽에 저기 있어. 내 있어. 우리 마님의 말을 무시하고 달린 결과요. 알겠소?
마님, 치킨을 드릴까요?
눈치는 A.
해주세요.
어허.
부티콘 나눠주세요.
기프티콘이 뭐야?
마님, 우리 시대에 기프티콘이라는 게 있습니까?
그, <laughs> 있어요.
미친이 뭐예요?
어떤 게 있사옵니까?
부티콘이라고. 외국에서 넘어온 거 있어요.
외국에서 넘어온
아하, 외국에서 넘어온 거야.
어.
어허, 어허, 그렇구나.
어.
<laughs> 어, 아마 외국에서 <laughs> 머나먼 미래에 우리나라가.
우리 때는 그 삼계탕이라는 거밖에 모르는데.
떨어졌다, 가자. 보급에 깔려달라고요?
어허.
죽어요.
보급에 깔리면 죽어요.
아, 보급을 깔리면 안 죽지 않아요?
MK네.
MK다.
할머니!
아버지.
아버지?
마님, 빨리 넘어오시오. 오, 술탄 뭐야?
뭐야?
어, 이거 내 앞에 하나.
아, 이 앞, 여기 두 명 있네.
어디? 아, 죽어, 그거?
숨긴 했는데,
연막 하나 더 뿌려줘.
살아도 죽을 것 같아.
나 연막밖에 없어.
살리고 바로 반대로 뛰어.
아, 앞에도 있어.
아, 뭐야, 이거.
이거 못 살 거야.
야, 나 일단 피 빨아야 돼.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나 피 먼저 빨고.
나 못 살아, 못 살아. 아니야, 못 살아. 못.
아, 가만히 있어봐. 있어보라고.
아니, 못 산다니까? 자기장 때문에.
계속 기절해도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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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방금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취소가 돼서 죽은 것 같은데? 죽었네.
왜 어디?
괜찮아요.
안 맞을 거야.
안 맞을 거야.
안 맞을 거야.
맞지 않을 거야.
아, nice, nice, nice.
싸운다, 싸운다. 좋다.
많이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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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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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싸워라. 자기장 좋거든, 우리? 우리 자리 좋아. 올라가야 돼.
보는 저기 사람인가? 있다.
어디?
저기 220방향.
몇 번?
제 회원님 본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아파. 너 잘 쏘는구나. 아, 미안해.
살려, 살려, 살려.
왜, 나 쏘? 뭐야, 너네 왜 이렇게 많아? <laughs>
5명.
아, 진짜.
사망.
3명.
3대2. 어?
어?
2대2대 1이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쫓아와.
싸요, 싸요.
내 앞에 하나 더 뛰어와, 더 뛰어와, 더 뛰어와.
술탄 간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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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늦었다, 우리 이제.
안 맞아.
하나 뛰어가는 거야. 나무 앞에. 오른쪽. 정면 나무. 본인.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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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자기장 온다. 아, 냅둬, 냅둬.
아, 늦었다.
뭐야. 알아, 알아,
아이고.
3대2네.
알아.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
1대1대